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모든 것 링크앤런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요, 바로 써먹는 베트남어 문형입니다. 자, 이 강의는 어떤 강의냐면요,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문형, 구조, 그 구조, 그 문형을 가지고 여러 가지 문장들을 만들 수 있게끔 기본적인 어떤 틀을 제공하는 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첫 번째 문형, 첫 번째 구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조는요, không A cũng không B. 자, 다시요. không A cũng không B. 네. 자, 그러면 여기 기본 문형은 어떤 거냐면 không 하고 cũng không 하고 그 다음에 A, B는 이제 우리는 다른 표현, 다른 단어를 가지고 A, B 위치에 넣어서 다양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강의입니다. 자, không A cũng không B라는 문형은요, A 하지도 않고 B 하지도 않다. 네, 이거 하지도 않고 저거 하지도 않다 할 때는 không A cũng không B. 다시요. Không A cũng không B. 네, A, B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는요, 대략적으로 형용사가 대부분입니다. 네, 형용사인데 A, B 위치에 들어가는 형용사는 서로 의미가 정반대된 반대말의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쁘지도 않고 못생기지도 않다. 네, 이런 경우에 không A cũng không B라는 문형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오늘 날씨가 어때요? 어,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다. 이럴 때 이런 문형 많이 사용하죠. 있어 보이고, 그죠? 자, 그러면은 A, B 위치에 들어갈 만한 단어를 몇 개 준비해 놨습니다. A, B 들어갈 위치는 대략 뭐다? 그렇죠? 서로 뜻이 정반대된 형용사. 자, 첫 번째 단어는 đẹp 하고 xấu입니다. 우리한테 아주 익숙한 단어이죠. 자, đẹp, đẹp, 이쁘다, 아름답다. xấu, xấu, 못생겼다 또는 나쁘다. 자, 그러면은 이쁘지도 않고 못생기지도 않다 라고 하면 뭐라고? Không đẹp cũng không xấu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다시 한번요. Không đẹp cũng không Xấu. 이쁘지도 않고 못생기지도 않다. 다시 không đẹp cũng không xấu. 자연스럽게 không đẹp cũng không xấu. 네. 자, 쉽죠? 마찬가지로 덥다, 춥다도 준비해놨습니다. 덥다가 뭐다? Nóng, nóng. 춥다가 lạnh, lạnh. 덥다, nóng, 춥다, lạnh. 네. 자, 오늘 날씨가 어때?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다. 한번 해볼게요. Không lạnh. 아, 다시요. Không nóng cũng không lạnh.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다. 다시 không nóng cũng không lạnh. 조금 더 자연스럽게 không nóng cũng không lạnh. 쉽죠? 자, 마찬가지로 기쁘다, 슬프다. 기쁘다가 vui, vui. 즐겁다, 기쁘다가 vui. 다시요. vui. 슬프다, buồn. 다시 buồn. 다시요. buồn. 자, 기쁘다, 슬프다가 vui, buồn. 서로의 반대말이죠. 자, 나, 어, 오늘 기분이 어때? 아유, 음, 좋지도 않고 뭐 다운되지 않아요. 어, 좋지도 않고 나쁘지 않아요. 기분. 음, 자, 그러면은 어떻게? Không vui cũng không buồn. 아, 기쁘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아요. Không vui cũng không buồn. 즐겁지도 않고 그렇게 막 다운되지도 않아요. 시작. Không vui cũng không buồn. 자연스럽게 không vui cũng không buồn. 네. 자, 그 다음에 사랑하다, 싫어하다. 사랑하다가 yêu. 다시요. yêu. 싫어하다. ghét. 다시요. ghét. ghét. 되셨죠? 사랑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아요. Không yêu cũng không ghét. 여러분, 다시 한번 không yêu cũng không ghét. 조금 더 빠르게 không yêu cũng không ghét. 네. 자, 그 다음에 부유하다, 가난하다는 giàu, nghèo. 자, 부유하다, giàu. 다시 giàu. 가난하다, nghèo. 다시 nghèo. 그죠? 자, 음, 우리 집은 그냥 그래. 그죠? 보통이야. 부유하지도 않고 가난하지도 않다. 시작. Không giàu cũng không nghèo. 다시. 다시 한번 không giàu cũng không nghèo. 빠르게 không giàu cũng không nghèo. 자, 마지막 쉽다, 어렵다가 dễ, khó. 쉽다가 dễ, 다시 dễ, 어렵다가 khó, khó. 쉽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아. Không dễ cũng không khó. 다시요. 다시요. Không dễ cũng không khó.
네, 괜찮죠? Không A cũng không B. 네, 이 구조는 아주 쉬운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A, B 위치에 들어가는 음, 반대말 형용사, 반대 뜻을 가지고 있는 형용사를 많이 알면 알수록 이 구조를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 네, 자, 그러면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Tạm biệt các bạn và hẹn gặp lại.